<clears throat> 이제 솔랭이니까 바로 솔랭 모드로 갈게요. 저는 원래 솔랭을 더 잘하거든요. 저 듀오 못해요. 왜냐하면 듀오를 하면 내가 챙겨야 될 사람이 한 명 더 생기는 거잖아. 나 그러면 못해져. 짊어질 짐이 하나 더 생긴 거니까. 하지만 솔랭?
아직도 그들의 공포가
캐리해줄게. 이번 판으로 보여줄게.
재장전 중.
오케이. 마이크 되는 사람 있어요 혹시? 오케이.
가만히 있어.
이거 소... 제트? 모네드야? 이번 라운드 쟤네 buy 할 것 같으니까 저는 최대한 구슬 먹으러 다닐게요. 최대한 이번 판, 이번 라운드 구슬 다 먹어서 다음 라 삼 라 때 확정적으로 궁 쓰고 따는 걸로 할게요. 아, 저, 저 주면 안 될까요? 저? 아니, 씨. 제트님 혹시 근데 제 마이, 마이크 혹시 아, 안, 안 들리나요? 구슬 먹는다고 아까 전에 계속 말, 말씀드렸는데 열심히 해볼게요. 사이트요.
아군이다.
아니, 팀은, 아, 그 마이크 무슨, 야, 무슨 티어는 플랫 삼인데 마이크를 아무도, 아무도 안 키는데. 마이크 되는 사람 없나요? <laughs> 일 라운드 마이크 되는 분 없나요? 이 라운드 제트님 제 마이크 안 들리나요? 삼 라운드 <laughs> 마이크 되는 사람 없나요? 나 궁 있다고 얘기해주고 음, 궁 박아해서 궁 바, 바로 받고 내려가서 언더에 궁 받고 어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걸로. 나이스 나이스. 좋아 좋아 좋아. 진짜 나쁜 사람들입니다.
카운트다운 시작. 경계보 설치.
구석 구석 두명 구석.
잡았다. 경계보 경계봇이 처치됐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아니 마이크도 안 켜. 브리핑도 안 해. 뭐 아무것도 안 하려고 이기려고 하니까 게임이 지지. 이거 경쟁전이야. 이거 competition이야, competition. 나만 열심히 하는 게 나는 억울해 죽겠다 이거야. 마이크 못 켜는 상황일 수 있지 않나요? 그러면 채팅으로라도 아 여기 메인에 하나 있고 여기 그 아케이드 하나 있고 피는 마이너스 팔십 이거 못해?
몰라 나도 씨발. 궁 세 명이나 썼네?
봉쇄장치 파괴.
뭐야 왜 파괴돼 이거? 그냥 킬조이 궁 하기 싫어서 자폭한대. <laughs> 그니까 브리핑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브리핑 나만 하니까. 야 우리 때 왜 갑자기 잘해? 아니 진작 이렇게 할 것이지. 그러면 왜 여태까지. 아, 그, 야, 이, 이 실력에 마이크 키면 그냥 이기겠다. 왜 이렇게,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? 그냥 마이크 켜가지고 A 가죠. 드르르. 어, 헤븐 하나 있네요. 그럼 나머지 애들이 다 해줄 건데 왜 마이크 안 켜고 이렇게 하냐고.
공수 교대.
<laughs>
경계보 배치.
여기다 드론 깔고 드론을 쏠 때 나가서 잡는 거. 포탑이 보이는 곳에 알람봇을 까는 건 과소비 아닐까요? 되게 그 발언 되게 바보인 거 아시죠? 답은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깔겠죠. 하지만 but 저는 알려드릴게요. 왜 여기다 알람봇을 까는지. 여기 올 때 어, 야, 여기, 여기 드론 소리 들린다? 드론, 드론 깨러 가자. 오케이. 야, 드론 보는 즉시 갑자기 알람을 터져. 어, 어! 이렇게 하다 여기 헤븐에서 나온다. 저한테 죽는 거라고요. 뭔 말인지 알아요? 자, 빨리 통한다, 통한다. 잘 봐.
전력 범위 전개. 포탑이 파괴됐어.
봤지? 어그로 끌리는 거 봤지? 이거라고 내가 말한 게 이거라고 얘들아. 어그로 끌렸잖아.
배치.
이거라니까? 왜 말을 못 믿어 니네는? 아, 니네는 진짜 하나를 모르고 둘을 모르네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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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알고 둘을 안 해. 하나만 아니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네. 또 이지랄해. 진짜 짜증나. 어. 왜 미친놈이야. 에 in했네?
곧 회수 중.
아 얘들아 in했으면 말 좀 해주라. 그쵸?
관찰한 건 모두 최대한 나중에 실험해보지.
님들 이거 사이트 in하면 in했다고 핑 좀 좀 찍어주던가 좀 채팅 좀 쳐줄 수 있나? 엔터 치면 채팅 쳤다가 안 나오겠죠? 어 아무도 안 썼죠? 음, 음.
마이크가 안 되는 건 이해. Of course. 하지만 but 이거 브리핑 안 하는 거는 그냥 게임에 흥미가 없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 but 나도 게임에 흥미를 안 가질 수밖에 없어. 그럼 but 어떻게 되냐? 패배지. 그럼 뭐냐? But 우리는 점수 일치.
Understand 했죠?
뒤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경계보 배치.
씨발. 아, 나 진짜 도저히 이해해줄 수가 없는 것 같아. 마이크 안 키는 사람들 경쟁 돌리는 거. 난 진짜 아 그래 오케이 마이크까지 안 켜도 돼. 근데 왜, 왜 채팅 브리핑을 하나도 안 하는 거야? 나 진짜 억울해서 그래. 나 진짜 너무 억울해.
아, 들어왔어요.
공포를 맞이해라.
아, 내가 좀 무리해서 갔다 이거는. 아, 천, 천천히 하자, 천천히. 나이스, 할 수 있어. 씨티 하나, 씨티 하나, 씨티 하나, 씨티 하나, 밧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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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밧줄 하나. 야, 이거, 야, 씨티, 씨티, 씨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번만, 한 번만. 그래, 한 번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깡갈겨도 될 것 같아. 머리 흔들어, 머리 흔들어. 나이스. 와, 이거 나 포기할 뻔했어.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, 나는. 난 우리 팀을 응원했어. 난 그걸로 만족해. 알람봇 여기다 하나 깔고, 여기 하나 깔고, 여기 하나 깔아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깔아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있자. 오케이. 이거야. 완벽한 낚시야. 아, 완벽한 낚시였어. 완벽한 낚시. 여기 하나 더, 하나 더. 나이스, 진짜 맞아. 나이스. 아, 그래, 얘들아, 할 수 있잖아. 얘들아, 진짜 힘내자. 나, 나, 나 멘탈 잃지 않았어. 마이크 좀 켜! 아니, 난 진짜 이, 난 이 점수제도가 너무 짜증나. 마이크도 진짜 점수제도에 넣어줘야 돼. 왜 얘가 일 등인데 마이크 하나도 안 키는 애가. 아, 나 진짜, 나 이거, 이 발로란트 점수제도 나 진짜 너무 짜증나. 마이크 키는 사람은 마이크 키는 것도 점수 줘야 돼. 어? 음성 인식해가지고 그냥, 그냥 브리핑 할 때마다 점수에 쳐줘야 된다고. 이게 뭐야? 내 말이 틀려? 얘들아, 내 말이 틀리냐? 아! 아! 아!
형 다음엔 이길 수 있어, 힘내.
아! <laughs> 장난 짜증나. 이게 왜 웃긴 거야? 아, 밴하고 싶은데 이게 왜 웃긴 거야? 막판 돌릴게요. 아, 나 진짜, 야, 이거 막판 돌려서 지면 진짜 나 강등전이야.
면 오늘 밤 식당에서 국뽕 수업 받는 거다.
아, 혹시 마이크 되는 사람 있나요?
Hi.
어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마이크 되는 사람 또 있나요?
이거 힐 사드릴까요? 아니면 그냥 할까요?
일 사면 좋죠.
아, 그러면 우리 팀들 마이크 세 명 이상 키시면 힐 사도록 할게요.
사주세요.
사주세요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<laughs> 킬 수 있잖아! 진짜! 씨. 니네 킬 수 있는데 안 키는 거잖아! <clears throat> 여기다 드론 깔고 드론을 쏠 때 나가서 잡는 거. 아, <laughs> 포탑 벌 세워야 되고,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이렇게 세워야 돼? 아, 무슨 이렇게 디테일하게 깔아야 돼, 포탑을?
충전이 필요.
씨티에.
아니, 포탑 설치할 때 우클릭 눌러가지 된다고.
어디에 있지? 충전.
어? 야, 미쳤네? 야, 야, 혁명적인 게임이네, 이거.